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크라이나 포로 육십오 명 등 칠십사 명이 탄 러시아 수송기 추락, 전원 사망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 조선일보 정철환 파리 특파원의 기사입니다. 러시아군의 일류신 칠십육 수송기가 이십사일 러시아 남부 우크라이나 접경 벨고로드에 추락해서 탑승자 전원이 사망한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추락 원인과 피해 규모는 즉각 확인되지 않았으나 러시아는 이 수송기가 우크라이나군의 미사일을 맞았고 이날 포로 교환을 위해서 이동하던 우크라이나 포로 육십오 명 등 칠십사 명이 탑승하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이날 오전 열한 시경 공군 일류신 칠십육 수송기가 벨고로드 지역에서 예정된 비행 중 갑자기 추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이 비행기엔 포로 교환을 위해서 벨고로드로 이동 중이던 우크라이나 포로 육십오 명과 육 명의 러시아 승무원 그리고 호위병 삼 명이 탑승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현재 생존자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클라트코프 벨고로드 주지사는 텔레그램을 통해서 비행기는 북동쪽 코르샨스키의 주거지 인근 들판에 떨어졌고 탑승자 전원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추락 원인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러시아 관영 타스통신은 연방항공우주국이 조사단을 급파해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관영 인테르팍스 통신은 안드레이 카르타폴로프 국가두마 국방위원장을 인용해서 이 비행기가 우크라이나 군에 의해서 패트리어트 또는 아이알아이에스티 방공미사일 세 발을 맞고 격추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현지 매체 우크라이나 인스카 프라우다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 총참모부는 추락 사실을 확인하고 수송기에는 우크라이나 공습에 쓰일 에스 삼백 미사일이 실려 있었다고 했습니다. 일류신 칠십육은 최대 구십 명의 승객과 최대 사십 톤에 이르는 화물이나 무기, 군사 장비를 실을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인스카 프라우다는 당초 우크라이나군이 일류신 칠십육 수송기를 격추했다고 발표했다가 러시아 측이 우크라이나 포로가 타고 있었다고 주장하자 해당 보도를 취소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이후 러시아 주장에 대한 반박 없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회를 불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퍼뜨리는 불분명한 정보 공유를 삼가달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카르토폴로 위원장은 이날 예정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포로 교환이 우크라이나가 포로 교환을 방해하고 러시아를 비난하기 위해 일부러 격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팔십여 명의 포로를 태우고 뒤따르던 다른 수송기는 추락을 보고 기수를 돌렸다고 했습니다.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전쟁만은 피해야 합니다. 어떤 원인이든. 우선 이번 사고를 당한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감사합니다.